원래 이름이 케냐산이 아니고 키리냐가였어요.
네. 키리.
키리냐가.
키리냐가
예, 키리냐가.
키리냐가
어.
영국에서 온 사람들이 저 산 이름이 뭐야? 키리냐가. 어, 케냐. 그래서 케냐가 됐습니다.
전 세계 지명 중에 한 이십 퍼센트는 몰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몰라.
왜냐면 뭐라고 얘기하면 현지 말로 몰라 이러면 그 몰라가 그냥 그 말이 되는 거야.
<laughs>
지구본 연구소 외전, 세계는 넓고 갈 일은 없다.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갈 일이 없지.
예?
갈 일이 없어.
갈 일이 없죠. 예, 갈, 갈 수가 없죠.
갈 수가 없어.
예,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네, 이 프로입니다. 아, 슬프다.
김프로입니다.
네, 아, 정말 세계는 참 넓은데 아, 아마 과거 같았으면 그래도 혹시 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하는
<laughs>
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제는 아마 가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아서 특별히 더 가기 어려운 나라들, 어차피 못 갈 거면
맞아요.
음.
좀 먼 나라들 한번 가보면 어떨까. 케냐 혹시 여러분 가보셨습니까? 아마 못 가본 분들이 백이면 아흔아홉 분은 되지 않으실까 싶은데, 그래서 케냐의 생생한 느낌을 그대로 전해드릴 수 있는 분을 저희가 급섭외를 해서
네.
네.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는 거죠. 혹시 유튜브에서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만 아마 못 보셨을 가능성이 역시 마찬가지로 백 분 중 아흔아홉 분일 가능성이 높은 유튜브 채널 쏭태의 진짜 아프리카 운영하고 계신 송태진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지금 아프리카에서 방금 오신 거죠?
송태진입니다.
네. 어, 옷도 못 갈아입고 오셨네요.
아, 제가
<laughs>
자가격리 끝났죠, 자가격리.
예, 자가격리 끝났습니다.
음성 나왔죠?
네,
네네.
네.
음성 나왔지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약력을 보니까 케냐 현지 티비 방송국 제작팀장을 했다는데 이게 현지 한인 방송이에요?
네. 현지 케냐 사람들을 위한 방송국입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예전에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이천팔 년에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딱 맞더라고요.
네.
아프리카가 되게 저한테 좋았습니다, 느낌이.
어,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계속 아프리카에서 지낼 수 있을까 궁리를 하다가 방송 일을 하면은 아프리카에 갈 일이 많겠다 싶어가지고
네.
음.
이렇게 방송 일을 제가 공부하다가 너무 너무 해서 이제 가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와. 일단 케냐 하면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건 케냐 에이에이 그 커피.
네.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뭐, 예?
마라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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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톤하고 그 중장거리 끝내주지.
케냐 분들이 아, 참 잘하시죠. 마라톤 잘하시고. 그렇죠.
케냐가 마라톤 정말 잘하죠.
음.
예.
메달도 막 다 휩쓸고 그랬어요.
그래요.
마라톤을 특별히 잘할 만한 이유가 있어요?
예. 그쪽에서 훈련하시는 한국 선수들하고도 제가 만나보고 또 직접 그 마라토너들도 이제 만나보고 했었는데 그 사람들 마인드에서 찾더라고요.
네. 마인드?
예. 그 사람들,
헝그리 정신?
자세?
예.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거기가 고산지대고 폐활량도 좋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예.
그, 그러네. 그것 때문이네.
예. 근데 그런 거는 사실 다른 나라에도 얼마든지 비슷한 조건을
<laughs>
그렇지.
어.
만들 수 있다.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마인드에서 찾더라고요.
어.
되게 순수하게 달리는 거에 대해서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어디 마라톤
그렇지.
네.
소속이 되면 월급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는 월급 같은 게 없으니까 무조건 상을 타야지 가족이 먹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상금 prize money로 생계를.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온 걸, 모든 걸 걸고 달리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죽기 살기로 뛰는구나.
하기야 고원지대에서 잘 뛰면 볼리비아 이런 데는 뭐 왜 못해?
네.
페루, 어?
아, 아 그래요?
그렇잖아.
다른 대안이 없음에 따른 헝그리 정신.
네.
야.
그리고 또 앞서 나가는 그 선배 마라토너들이 후배들을 잘 땡겨줍니다.
어. 네. 음.
훈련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키워주고 그런 문화가
네.
음.
있어요.
어.
음.
케냐가 근데 전체적으로 높아요?
예, 지대가 나이로비가 수도인데요.
네.
수도 나이로비는 한 천육백 미터, 천칠백 미터 그 정도로 이제 높기 때문에 전혀 덥지도 않고
평균이? 어.
날씨 아주 끝내줍니다.
딱 요즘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내줘요.
좀 그래도 아프리카에서는 케냐가 그래도 꽤 힘있고 좀 그래도 잘 사는 나라죠?
예. 어, 선진국이죠. 선진국 아프리카에서는.
예, 케냐가 그래도 지금까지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 경제 성장률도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음. 음.
근데 잘 사는 나라에서 마라토너들은 왜 그렇게 헝그리해? <laughs>
우리 찐 아프리카맨, 아, 우리 송태진 작가님과 함께 그러면 케냐 이야기 한번 슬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죠.
그 나라 국민분들은 대체로 좀 낙천적입니까? 어떻습니까? 좀 무섭나요?
예, 다른 나라랑 비교해 봤을 때 되게 낙천적인 기질이 있으세요.
네. 네. 음.
우리 유명한 하쿠나 마타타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네.
예.
옛날에 라이언킹에 나왔던.
네, 라이언킹에도 나오는데 하쿠나 마타타 이제 노래가 노래도 되게 유명한데 하쿠나가 현지 스와힐리어로 없다.
네. 네. 없다?
예, 그리고 마타타가 문제. 그래서
문제 없다는 얘기구나.
아, no problem.
문제 없다. 예, no problem.
음.
딱 그겁니다.
아, 그래요.
네.
어지간하면 화를 내지 않는 분위기고 만약에 누구 앞에서 막 이렇게 삿대질하면서 대놓고 화를 내면 굉장히 그
어. 음.
음.
자기가 명예 훼손을 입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일에 그럼 화를 내요? <laughs> 거기 분들은. 뭐 시간 약속 안 지키고 이런 건 괜찮다는 거죠?
음, 시간 약속 문제 없죠.
아, 그럼 그냥 오케이고.
<laughs> 예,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건 뭐 웬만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아무래도 화를 낼 때는 자기 자존심에 관련된 거, 예, 자기 자기 부족 사회 또 그런 쪽에
네. 어. 아, 그래요?
음.
관련된 거, 가족에 관련된 거 그런 건 좀 이제 민감할 수 있죠.
음.
네.
예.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한국에 제가 팔월 오일 날 들어왔습니다.
아, 그럼 거기는 그 코로나가 혹시 어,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케냐 코로나가 한 삼만 명 넘어섰다.
네.
그렇게 확진자가 그렇게 되고요.
네.
정부에서 되게 강하게 통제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정부에서 강하게 통제를 하고 있고 거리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벌금이 이십만 원.
네. 네.
벌금이 이십만 원인데
야, 소득 수준 대비해서는 굉장히 비싼 거다.
거의 월급 수준입니다.
아, 그래요?
그 나라 월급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마스크를 다 가지고 있고 착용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 네네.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우후루 케냐타 대통령이 경제가 안 좋아진 거는 다시 살릴 수 있는데 죽은 사람은 살릴 수 없다.
어. 음. 네.
야,
이분이 아주 딱 마음을 정하고 이제 코로나랑 진지하게
음.
멋진데?
지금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당분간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갈 것 같습니다.
음. 네. 코로나가 아프리카도 지금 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군요.
음,
음, 케냐는 영국 식민지였는데 언제 독립을 했나요?
예. 천구백육십삼 년에 독립을 했습니다.
예.
독립을 하기 전에 무장투쟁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었어요.
네.
음.
음.
우리나라 이제 독립군처럼 그 원래는 케냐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이 케냐 사람을 대할 때 어, 되게 말 잘 듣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음.
노, 예.
말 잘 듣는 사람들?
왜냐면 옆에 있는 탄자니아 같은 데서는 큰 전투 같은 게 일어났었고,
네. 네.
독립운동?
예, 그랬었는데 케냐는 그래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고분고분
음,
음.
말 잘 듣고 그랬었다. 옛날에 그 유명한 영화 Out of Africa 무대가 케냐거든요.
네네네.
거기 보시면 그 케냐 사람들 고분고분 잘 하는 모습이 순종적으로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랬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외국에 나가보니까
네.
음,
자기들이 되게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백인들이 굉장히 추악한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서로 자기들끼리 죽고 죽이고 이 사람들도 막 겁에
음,
네.
질려서 벌벌 떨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 사람들이 보면서 또 그 참전했던 사람들이 돌아와서 대접을 못 받았어요.
음. 네. 음.
군인으로서 참전하면 자기들에게 좀 더 이렇게 혜택을 주고 이런
음,
네네네.
자치권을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독립운동으로 싸우기 시작한 거죠.
어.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영국이 아주 잔인하게 짓밟았습니다.
어.
그때 독립운동을.
그래요. 그 케냐란 이름은 혹시 뭐 뜻이 있나요? 아니면 그냥 뭐 어디 뭐 지명 이름이고 뭐 이래요?
예. 케냐가 케냐 산이 있습니다.
네. 아, 케냐 산이 있어요?
예, 케냐 중앙에 되게 신성한 산이에요.
음, 음,
그 우리나라 백두산처럼 그 나라의 이제 옛날 전통 설화에 의하면은 신이 살고 있다.
어. 네. 음.
응가이라는 신이 살고 있다.
음,
그래서 응가이가 최초의 인간을 거기서 이제 만들었다. 이제 이런 설화가 있는 그 신성한 산인데 오천 미터가 넘는,
음. 네.
오천 미터?
예, 오천 미터가 넘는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킬리만자로 다음이에요?
음,
예, 첫 번째가 킬리만자로고요. 두 번째가 케냐 산이에요.
어.
화산인데 사화산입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평지가 쫙 있는데 얘 혼자 볼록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저 멀리서도 이렇게 예쁘게 보이고,
음.
이야,
그 산이 원래 이름이 케냐 산이 아니고 키리냐가였어요.
네. 키리.
키리냐가.
키리냐가?
예, 키리냐가.
키리냐가.
어.
아.
키리냐가. 기쿠유 사람, 그 케냐의 가장 많은 인구에 차지하는 기쿠유 사람들이 키리냐가라고 부르는데, 영국에서 온 사람들이 저 산 이름이 뭐야?
네. 음.
키리냐가.
어, 케냐. 그래서 케냐가 됐습니다.
참 그런 이름 참 많은 거야. 전 세계에 진짜 많은 것 같아.
아, 캥거루 같은 거구나.
예. 예, 좀 애매하게 이제 들어가지고 그걸 쓰다 보니까 어, 이 산 이름은 케냐라고 한다.
에... 아.
어, 이 지역을 이름을 뭐라고 할까? 어, 그 산 이름 있잖아. 그거 따서 해. 케냐라고 하지 뭐.
음.
그래서 케냐가 됐습니다.
아. 전 세계 지명 중에 한 이십 퍼센트는 몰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몰라.
왜냐면 뭐라고 얘기하면 현지 말로 몰라 이러면 그 몰라가 그냥 그 말이 되는 거야.
<laughs>
예.
캥거루가 약간 그거 아닙니까?
캥거루.
캥거루.
예.
어.
유카탄 반도도 한번 비슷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이름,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아,
아.
나라 예, 몰라 이러면 그냥 그게 지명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
몰라. 재밌네.
그 산은 국토의 한가운데 있는 겁니까?
예.
어디서도 잘 보이는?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음.
이제 가까이 한, 한 수십 킬로 안에서는 보이더라고요. 제가 가보니까
음.
음.
날씨가 좋아야 보입니다.
네네.
예.
음.
일단 뭐 우리 쏭태 작가님은 아니 그러니까 뭐 학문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것보다는 직접 거기 오래 사셨으니까 그 피부로 접한 얘기를
다 아시는데? 오래 사셨으니까.
아니, 또 저분이 아프리카를 사랑해.
좀 더. 사랑.
예.
음. 저 케냐의 부동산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월세.
거주하려면은 거기서는 한 월세 한 백오십, 예,
네. 만 원?
에?
백오십만 원 서- 괜찮은 아파트 사시면은 그 정도 이제 나오시고요.
어느 정도 집이?
방 몇 개?
방 한 세 개, 네 개 되는
어, 우리로 치면 한 서른 평 내지는 사십 평
오.
네, 네.
아파트예요?
백오십만 원?
백오십짜리는 되게 좋은 방입니다. 우리 그 교민들 뭐 이렇게 주재원이나 이런 분들이 그 정도에서 이제 지내시고요.
어. 아.
네.
네네.
아파트에 수영장이랑 뭐 헬스클럽 다 있고
음.
음, 커뮤니티 시설로.
이제 경비장도 예, 경비들도 엄청 짱짱하게 되는 안전한 곳이 이제 그
어.
음.
정도 되고 현지인들 사는 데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네.
치안이 안 좋기 때문에
음.
아.
현지인들 거주하는 아파트는 도저히 살 수 없고 그래도 외국인이 거주하는 수준으로 잘 살려면 한 칠십만, 칠십만 원, 팔십.
에. 주식은 뭡니까? 주로 주로 뭐 드세요? 케냐 분들은?
케냐
어, 나는 <laughs> 증권거래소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laughs> 식당 말고.
예, 주로 먹는 거는 이제 우갈리라고 해서 옥수수 가루를 빻아가지고 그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개서 약간 떡 비슷하게 만들어서 먹는데 그거
네.
아.
이제 밥 같은 거고요. 거기다가 다양한 반찬을 같이 곁들여서 먹습니다.
아. 네. 우갈리 플러스
예.
반찬은 예를 들면 뭐?
케일이라고 하는
네?
음.
그 야채 있죠. 케일.
케일. 예,
케일, 아, 케일,
예.
케일, 케일,
예, 예.
예.
케일.
케일을 채 썰어 가지고 이제 시금치 같은 거랑 케일 같은 거랑 채 썰어서 이제 볶은 수쿠마라고 한 야채 볶음이 있고요.
음.
음.
어.
또 고기, 고기로 이제 스튜처럼
예.
양고기.
예, 양 염소고기 주로 많이 먹고요.
음.
예.
염소, 양, 소.
아, 야, 염소고기 흑삼전탕인가.
예, 염소고기, 양고기.
음.
네.
토마토, 토마토로 이제 양념을 많이 합니다.
음.
아.
토마토 양념해서 소고기 먹고 염소고기 많이 먹고 또 이제
음.
아.
뭐 바베큐 같은 것도 있고요.
음, 좀 짜요?
음.
예, 좀 짜요.
흑삼전탕 같은 거 먹는 거네.
예.
네.
보통 근데 음식 문화가 그렇게 발달하지가 않았어요.
아, 다양하게.
우리나라처럼 막 정말 다양한 음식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끓이고 졸이고 볶고 막
아, 예. 음.
음.
별것 별거 다 있는데 거기는 되게 신선한, 그러니까 단순한 음식이 많습니다.
음.
그냥 밭에 가서,
음.
살짝 볶고 말고.
예, 밭에 가서 그냥 익혀서 바로 먹고 거의 그런 mashed potato 같은 그런 음식이 많아요.
어.
한국 분들 많지는 않죠? 한 대충 몇 분 그 파악되죠, 그건 그 정도는.
네, 지금 집계하기로는 한 천이백 명 정도 교민이 계신다.
뭐 하세요, 그분들은?
아니, 다시.
선교사님들이 많으시고요.
음.
네.
또 엔지오 쪽 활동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 절반쯤 된다고 보고 있어요. 예.
사업을 거의 제일 크게 하는 분이 가발 가게, 가발 공장을 하시더라고. 근데 그 공장을 갔는데 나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나이로비에서 나이로비 시내 다운타운에서 한 삼십 분, 이십 분 차 타고 갔는데
예.
음.
이렇게 공장이 이렇게 꽤 커요.
네.
근데 담벼락에 케냐 여, 여자 어린 여자분들이 쭉 거기서 밥을 먹고 있는 거야.
음.
길바닥에서. 그래서 저, 저 왜, 왜 저기 사람이 이렇게 한 백 명 이상 있어요?
음, 음.
그랬더니 잡을 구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잡을 구하면 뭐 면접을 보든지 해야지 왜 거기 있어요?
음, 음,
그랬더니 그날 결근자가 생기면은 세 명 들어오세요.
음. 음.
그러면 바로 튀어 들어가야 되니까 그냥, 그냥 나와서 대기하는 거야.
맞습니다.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그게 상상이 되세요?
어, 아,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교민 중에 되게 성공하신 사업가께서 운영하시는,
네. 아, 유명한 분이구나.
아시죠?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분.
네네네.
예.
어.
되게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예.
나이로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루이루라는 도시인데 그 도시에 이제 직원이 팔천 명 가까이 되는 큰,
맞아, 맞아, 맞아. 예.
팔천 명?
네.
엄청 커요.
그러니까 결근이 한 몇, 몇십 명 나오겠네.
예.
<laughs> 그러네.
어, 일 퍼센트만 결근해도.
되게 큰 공장인데 여자분들이, 케냐 여자분들이 머리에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와, 팔천 명.
해요.
아.
네, 머리가 이렇게 우리나라 여자분들은 이거를 자기 머리를 관리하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은 자기 머리가 꼬불꼬불하기 때문에 요거를 한 이 정도만 짧게, 되게 짧게 남겨놔요.
그렇지.
한 길어봐야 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아.
네.
남기고 여기다가 이제 가발을 엮습니다.
예.
음.
예, 우리는, 네, 우리는 가발이라고 하면 이렇게 쓰는 거 생각하시잖아요.
대부분이 어. 네네.
근데 이런 쓰는 가발은 사실 이제 별로 없고 붙임머리 아니면 꼬아가지고
아, 붙임머리. 음.
음.
머리 스타일을 만드는데 그 스타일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팔아요.
맞아요. 예.
아하.
웨이브 준 가발 뭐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서 딱딱딱
아하.
음.
바로 이렇게 엮어서 붙이면 되는 겁니다.
네. 아, 그 사업이 굉장히 거기서 큰 사업이군요.
아, 근데 굉장히 큰 대기업이야.
예, 예. 근데 이 머리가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가발을 하면은 머리를 감지를 못 하잖아요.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머리를 한번 해놓으면은 일주일, 이주일씩 그거를 이제 머리를 안 감고 계속 있어요.
음. 음.
<laughs> 그러다 보면 이제 좀 간지럽기도 하고 해서
주말에는 빨겠구나. 다시 띄어서 이게 이거 빨아서 다시.
예. 아니요, 다시 하지는 못해요.
아, 일회용이에요?
일회용이에요. 예.
일회용이에요?
네, 일회용입니다, 가발이.
와.
그러니까 계속 판매가 되고 계속 생산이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아.
그저 빨대 사장님 잘 계시나 몰라요. 윤 사장님이라고도.
빨대 사장님 또 뭐예요?
<laughs> 뭐야?
스트로, 스트로, 스트로. 아, 나 패친이야 진짜.
아, 빨대 사장님.
나 지금도 패친인데 그분이 이제 우리 가이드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빨대 공장을 하더라고.
네.
플라스틱 빨대 있잖아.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내가 그 빨대 윤 사장님이라고
아.
빨대
빨대윤.
막 발이 되게 넓으시던데. 예.
그러니까 케냐가 이렇게 지금 말씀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아프리카에서 좀 제조업이 발달된 나라예요.
음.
아.
다른 나라는 이런 공장 자체가 없거든요.
음.
왜 케냐에 모여 있어요?
케냐가 옛날부터 서방 쪽하고 교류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음.
음.
인프라도 좋아요. 공항이 좋고 항만이 있고
네네네.
음.
몸바사라는 큰 항구가 있거든요.
몸바사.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철도 같은 것도 놓여져 있고 하니까 옛날부터 수출 수입이 원활했고
네.
음.
뭐 탄자니아나 에티오피아 같은 데는 사회주의였고요.
음.
이제 우간다는 계속 전쟁하고 그러다 보니까 동아프리카에서 투자할 곳 중에는 케냐가 가장 유력했었죠.
아. 네네네. 어, 그래요.
음흠.
그래서 케냐가 그래도 다른 국가들에 비해 산업도 좀 발달한 편이고 소득도 좀 높은 편이고, 근데 여전히 꽤 많은 분들은 굉장히 절대적 빈곤 상태에 살고 계신 것도 사실이고.
음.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나라가 독립한 지 얼마 안 됐고
네.
음.
그 전에 있었던 경제 구조는 뭐 자기들이 발전하려는 경제 구조가 아니라 영국에다 갖다 주는 경제 구조였기 때문에 그게
네.
음.
바뀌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그 저희가 뭐 무슨 포털 사이트 들어가거나 하면 맨날 뜨는 광고 중에 하나가 아프리카 아이 막 이렇게 팔이 이렇게 날리고 있고, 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광고가 많이 전 세계적으로 있는 거를 그 케냐 분들도 알고는 계시죠?
아, 아시죠? 다 아시죠?
그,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들은?
예. 그분들 그거 엄청 싫어하죠.
아, 그죠?
<laughs> 예.
아, 막 그럴 것 같아. 예.
그거 뭐 각종 뭐 모금단체 뭐 이런 자선단체들이 그렇게 사진이나 영상 찍어서
예.
막 팔이 막 이렇게 붙어
활용하는 거?
예.
예.
있고, 어?
빈민촌이 있고 난민촌이 있어요.
예.
예.
빈민촌은 그냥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고 아까 말씀하신 파리북구 이런 데는 난민촌 장면이 많습니다.
음.
난민?
난민촌은 어디냐면 전쟁 나거나 엄청난 대기근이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이 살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임시로 거주하는 곳이거든요.
수용.
음.
근데 그런 데는 정말 참혹하죠. 집도 제대로 없고 교육도 제대로 못 받고 먹을 것도
어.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없고 외국 사람들도 있고 자기 나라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간 사람도 있어요.
케냐 안에서 계신 분도 있고.
예.
음.
음.
근데 케냐 안에서 문제 발생한 건 아마 지금 없을 텐데 외국,
음.
음.
외국에서 이제 소말리아나 부룬디,
아, 그런 데서
네.
루안다 이런 데서 온 사람들이 수단,
오는구나.
음.
지금도 그런 데서 꾸역꾸역 살고 있는데 그런 데는 정말 열악해요.
네네.
막 애기들 팔 이렇게 가늘어가지고 주사 바늘도 안 꽂아지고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있겠죠, 뭐. 예. 예. 예.
음.
근데 일반적으로 가난하다고 해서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렇겠죠.
음.
제가 이제 케냐에서 가장 가난하다고 하는 키베라라는 동네가 있는데,
음.
네네.
유명하죠.
예, 키베라에 저희가 이제 자주 취재를 하러 갑니다.
음.
유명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그쪽으로 취재를 요청을 몇 번 종종 하세요.
가난한 분들이 모여서 사는 마을이에요?
예, 마을이라기보다 이제 그 구역입니다.
네. 음.
거기에 제가 가보면은 애들이 가난한데 살이 토실토실 쪘어요.
어쨌든 밥은 먹고 사는 거예요.
아.
가난한 건 가난한 건데
음.
네.
밥은 먹고 다니고
그 정도로 영양실조에 막 시달리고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 애들도 있겠죠.
네.
근데 일단 평균적으로 막 밥이 없어서 굶어 죽고 그런 끔찍한 상황은 없는 거예요.
음. 네.
일자리는 없는데 밥이 나오려면 농업을 하는 건가요?
그긴, 거기는 도시기 때문에 농업을 할 수가 없고요.
아, 이런저런 뭐 노동력을 제공하는 일들이 있다.
예. 네.
음.
키베라 근처에 공단이 있습니다.
네.
음.
공단이 있어서 거기로 이렇게 출퇴근하고 또 그쪽
네네.
음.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일들이 뭐 청소나 되게 기술이 없이 할 수 있는 일들 많이 해요.
네.
왜냐면 지방에서 무작정 상경한 사람들이 그쪽에 제일 먼저 모이거든요.
음. 네네네네.
지방에서 아무런 기술이나 교육도 없는 분들이
음.
음.
서울에 가서 좀 잘 살아보자 하고 이제 나이로비에 오면 키베라, 단도라 이런 데로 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진짜 흙수저 중에 흙수저다 보니까 살림살이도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굶어 죽는 건 아닌 거죠.
음.
거기 나름대로 안에서 커뮤니티가 있고 서로서로 십시일반하고 도와주는 문화도 있고 하니까.
네네네네. 음. 음. 하여튼 아프리카에 계신 분들조차도 그건 굉장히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광고라는 거죠.
난민들은
제가 이제 한 번씩 그 얘기를 해요.
예.
야, 한국 사람들이 이거 니네 나라라고 생각해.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제발 그런 것 좀 보여주지 마. 너도 그런 것 좀 찍지 마.
음.
<laughs> 저한테.
<laughs> 너도 똑같아.
예.
<laughs>
아, 이 케냐에 아주 뭐 재밌는 얘기들이 굉장히 아마 많을 것 같은데,
네.
어, 가보고 싶어.
아.
갈 수가 없어.
<laughs> 예. 끝으로 저 케냐에서 드신 아주 독특한 음식 하나만 좀 소개해 주시면 뭐 있습니까?
길거리
아,
재미로.
음식도 많이 먹잖아요, 그거.
예, 예고편 겸 해서 어떤 거가 혹시 아주 독특한 음식, 한국에서는 도저히 상상도 못할.
네. 아, 아, 한국에서 도저히 상상도 못할 음식이면 돌멩이.
예. 돌멩이를 먹어요?
돌멩이로 뭐, 뭐.
돌을 먹습니다.
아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돌. 그
<laughs> 우리 안 가봐고 우리 형 기껏해야 삼 박 사 일 가 있었다고 우리 무시하는 거죠?
있어.
돌멩이 던진다.
<laughs> 돌멩이를 먹어요? 어떻게 먹어?
이게 그 음식이라기보다는 약간 건강 보조식품 이런 느낌으로 돌을 먹어요.
예.
사람들이.
진짜로?
아, 진짜, 진짜 돌을 먹는다고요?
네네네, 돌을 먹어요.
얼마나 돌을 먹어요?
한 이만한 이만한 정도의 탁구공만한 돌 이런 걸 이제 먹는데
뭐 그게 들어가요? 안 들어가지?
우리 삼프로티비 팔십만 명이 봅니다.
시, 씹어. 네. <laughs> 이 돌이 이제 뭐냐면은 임신하신 분들이 많이 드세요.
거기 철이 들어서 그런가?
예, 그 그분들 설명도 그래요. 맞습니다. 철이나 칼슘 이런 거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먹는데 그것도 그건데 이제 그 임신하시면 여성분들이 속에서 좀 안 좋으시잖아요.
칼슘. 음.
속이
음.
보미트. 어.
미식미식하시고 예, 울렁울렁하시고 하신데 그걸 잡아주는 역할이 있다고.
돌을 먹는.
묵직하게.
예, 예, 네,
돌이 눌러줘?
아, 그걸 씹어 드신다고요?
그걸 씹어 먹습니다.
씹혀요, 돌이?
돌을 어떻게 씹어 먹어요?
아, 그니까요.
이만한 돌을.
돌이 무슨 차돌같이 이런 단단한 그런 돌이 아니라 굉장히 곱고 무슨 분필같이 그렇게 고운 그런 돌이 있어요.
아, 흙덩어리 같은. 아,
아.
예.
그래.
아, 고운 진흙 단단하게 뭉쳐진 거 정도?
네.
음.
아, 그걸 그 어쨌든 씹어 드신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이제 씹어서 드시는데 저도 먹어봤는데 예, 예, 예.
먹어봤어요?
한번 현지인들이 먹길래
따뜻하게 해서 먹어요?
생으로 생으로 먹습니다.
군돌 있어? 군돌? 군, 군돌도 있어?
아, 구운 돌도 있습니다. 예, 구운 돌도 있습니다.
구우면 익어요?
<laughs> 예, 마트에 마트에 가면은 구운 돌 따로 팔아요.
구우면 이거 마트에서 팔아요?
<laughs> Roasted stone 해가지고 팝니다.
마, 마트에서.
Roasted stone.
그래,
<laughs>
진짜
훈제도 있고 그거.
예, 진짜
아닌데 지금 우리가 못 간다고 막 그냥 막 지르는 거 아니야?
맞아, 그 유통기한 지나면 못 먹어.
로, roasted stone
예.
<laughs>
난 이게 처음 들어봤는데.
그게 있습니다. 제가 제가 다음 주에 가져올 수도 있어요.
증거자료 제출하셔야 됩니다. 화면으로.
예, 알겠습니다.
사진 좀 여러 개 갖다 주세요, 진짜.
예.
어.
Roasted stone? 아, 팔아요?
음.
예, 마트에 가면 있습니다.
마트에서 판대잖아요, 지금.
예.
다음 시간에 아주 재미있을 방송 내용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신, 아,
아 근데 진짜 뭐 책 보고 공, 공부해온 건 하나도 없네. 거기 현지에서도 듣고.
아, 그런 건 우리가 기대도 안 해. 그런 건 해줄 분 많아요. 하지만 거기서 직접 사 년, 오 년 사셨던 분들은 없기 때문에, 예.
음. 그럼 구글은 우리도 해. <laughs>
아프리카 좋으니까의 작가이시고 또 케냐 현지 티비 방송국에서 제작팀 장까지 하셨던 우리 송태진 작가님, 쏭태 진짜 아프리카 유튜브까지 운영하시는 우리 송태진 작가님과 함께 해봤고요.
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